최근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에 등장해 많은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가수 김다현이 자신의 성장 과정과 예술적 여정, 그리고 가족, 특히 어머니와 얽힌 이야기를 솔직 담백하게 털어놓아 화제를 모았습니다. 화면 속 김다현은 차분하면서도 깊이 있는 목소리로 자신의 삶을 풀어냈고, 그 이야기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의 일대기 정도를 넘어 여러 시청자와 팬들에게 진한 감동과 성찰의 시간을 선사했는데요. 무엇보다 주목을 받은 것은 그녀가 어린 시절 겪었던 어려움들, 그리고 그것을 딛고 일어서기까지 어떤 마음가짐으로 임했는지에 대한 솔직한 고백이었습니다. 김다현은 예능 프로그램 특유의 가벼운 톤과는 조금 다른 진중한 분위기 속에서 가수가 된 뒤 마냥 행복할 줄 알았지만 사실 그 과정은 시련의 연속이었다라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팬들이나 시청자들이 보기에는 늘 밝고 웃는 얼굴을 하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본인이 감당해야 했던 무수한 부담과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었다는 이야기였죠. 특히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에 몰려 한때 밥조차 제대로 사 먹을 형편이 되지 않았던 기억, 그리고 그 때문에 노래를 포기해야 하나 진지하게 고민했던 순간 등을 털어놓자 스튜디오 분위기는 순식간에 숙연해졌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이야기가 단순히 힘들었다로 끝나지는 않았습니다. 김다현은 이내 특유의 단단하고 긍정적인 태도로 자신이 그 시간들을 어떻게 버텨냈는지, 그리고 어떤 의지로 노래를 계속할 수 있었는지를 구체적으로 들려주었습니다. 오히려 그 힘들었던 기억이 나를 더 열심히 살게 만들었고 노래라는 꿈에 매달리게 만들었다는 그녀의 말은 어려움을 겪는 누군가에게 충분한 용기와 희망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마치 현재 어떤 난관에 부닥쳐 있다 해도 결국 다시 일어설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온몸으로 보여주는 듯한 진솔함이 있었습니다. 그런 김다현에게 가장 큰 버팀목이 되어준 존재가 바로 어머니였다는데, 방송 내내 그녀의 어머니 이야기가 자주 언급됐습니다. 김다현이 스스로 어머니가 없었다면 이 자리에 있지 못했을 거이라고 할 정도로 이 모녀 관계는 그야말로 범상치 않아 보였습니다. 실제로 김다현은 어린 시절부터 노래하고 싶다는 열망이 무척 컸지만 제대로 교육받을 여건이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어머니는 딸에게 단 한 번도 꿈을 포기하라는 말을 하지 않았고 오히려 나름대로 방법을 찾아가며 재정적, 정신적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는 거죠. 심지어 어려운 살림 속에서도 가수가 되고 싶다면 네가 하고 싶은 걸 해봐라라며 격려와 응원을 아낌없이 건넸다고 합니다. 그런 어머니의 헌신에 대해 김다현은 어머니는 내가 앞을 보지 못할 때 항상 등을 밀어주셨다. 때로는 같이 울고 같이 웃으면서도 결코 나를 놓지 않으셨다라고 회상했습니다.
또 가장 힘들 때 내 마음을 굳게 붙잡아준 사람이 바로 어머니였다. 지금까지 어떤 상을 받아도 어떤 무대에 올라가도 늘 그분께 감사한 마음뿐이라며 눈가를 촉촉이 적시기도 했습니다. 진행자들은 김다현의 이야기 속에서 가족의 힘이란 무엇인지 다시금 돌아보게 됐다며 그녀와 어머니 사이의 특별한 유대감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흥미로운 건 김다현이 종종 무대에서 보여주는 감성 트로트가 사실 이러한 경험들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녀가 부르는 노래에는 왠지 모르게 애잔함과 힘겨움, 동시에 다시 일어서려는 강인함 같은 것이 뒤섞여 있는데 그것이 대중들에게 진하게 전달되는 이유가 바로 자신의 실체험에서 우러나온 감정이기 때문이라는 해석입니다. 방송에서는 김다현의 노래 영상 일부가 공개되기도 했는데 시청자들은 한결같이 단지 가창력이 뛰어난 것이 아니라 어떤 삶의 이야기가 고스란히 묻어나는 것 같다라는 반응을 보였다는 후문이 전해집니다. 게다가 김다현은 일본에서 트로트를 한다는 점에서 독특한 입지를 갖고 있는데 일본어를 구사하면서도 한국의 전통 트로트 감성을 제대로 살려 부른다는 점이 상당히 이례적이죠. 정통 트로트 선율에 일본어 가사가 얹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한국어와 일본어를 섞어 부르기도 하면서 두 문화를 아우르는 특별한 색깔을 만들어냈다는 평을 듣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언어적 문화적 장벽이 있을 법도 한데 김다현은 오히려 그것을 무기로 삼아 독창적인 무대를 구성해내는 모양새입니다. 물론 그녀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는 자국에서도 또 해외에서도 어려운 평가와 편견을 뚫어내야 했다고 합니다. 일각에서는 외국에서 트로트를 한다고 과연 얼마나 인기가 있겠어라는 시선도 있었지만 김다현은 수없이 많은 라이브 공연과 방송 무대를 통해 자신을 증명해 나갔습니다. 특히 일본 현지에서 트로트 콘서트를 열 때는 처음에는 호기심으로 찾은 관객들도 그녀의 열창과 진솔한 진행에 반해 끝나고 나서는 앙코르를 외치는 등 뜨거운 호응을 보이게 되었다고 하니 그 내공이 만만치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방송에서 김다현은 이러한 경험들을 담담하게 풀어내며 언제나 어머니가 내 뒤를 든든히 받쳐주고 있었기에 낯선 무대에 올라서도 두렵지 않았다고 고백했습니다. 또 가끔씩 고향이나 집이 그립기도 하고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 고민될 때도 있지만 그 순간마다 어머니가 너 잘하고 있어. 쭉 가면 되라고 용기를 줬다. 그 한마디에 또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었다라는 말도 덧붙였죠. 이는 그녀가 어떤 무대를 마주하든 주눅 들지 않고 항상 전력을 다할 수 있는 원동력임을 다시금 확인시켜줍니다.
방송 말미에는 김다현이 직접 시청자들에게 음악이라는 것이 내게 있어 가장 큰 위안이고 세상과 연결되는 통로였다고 밝히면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늘 응원해주신 어머니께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에게 노래로 위로를 건네고 싶다는 포부를 전했습니다. 이에 엠씨들은 진심 어린 목소리로 전해주는 노래는 언제나 우리 마음을 울린다며 김다현이 앞으로 어떤 행보를 펼칠지 무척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이번 아침마당 출연 자체가 김다현에게는 꽤 큰 의미였던 것 같습니다. 한국 시청자들에게 직접 자기를 소개하는 기회일 뿐 아니라 본인의 인생 스토리를 진솔하게 공개하는 자리가 되었기 때문이죠. 특히 자신이 겪었던 경제적 고난과 멘탈 위기, 그리고 그것들을 극복하게 해준 가족과 주변인들에 대한 감사함을 거침없이 털어놓음으로써 많은 이들이 힘든 상황에 부닥쳤을 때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는가에 대한 생생한 사례를 볼 수 있게 됐습니다. 무엇보다도 방송 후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김다현 어머니가 진정한 히든 히어로라는 댓글이 쇄도했는데, 이를 보면 대중은 김다현 개인의 성공 뒤에 놓인 어머니의 희생과 사랑에 깊이 공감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네티즌은 내가 요즘 힘든데 김다현 이야기를 듣고 나도 다시 시도해 봐야겠다는 용기가 생겼다라며 본인 사연을 덧붙이기도 했죠. 가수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건 결국 노래의 힘이겠지만 그 노래 속에 담긴 삶의 무게와 진정성이 함께할 때 시너지 효과가 커진다는 걸 잘 보여주는 사례가 아닐까 싶습니다. 김다현이 내가 걸어온 길은 험난했지만 그 과정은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 그리고 내가 받은 사랑을 이제는 다른 이들에게도 전하고 싶다라는 말을 했을 때 아마 그녀의 얼굴에는 그동안의 고생이 떠올랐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동시에 눈빛에서는 포기하지 않고 앞을 향해 나아가려는 강한 의지가 엿보였다고 해요. 이는 그녀의 노래에도 고스란히 녹아들었을 테니 앞으로도 김다현이 부르는 트로트를 들으면 자연스럽게 이 사람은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지, 그 길 위에서 무엇을 배웠는지가 느껴질 것 같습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김다현은 어머니와의 이야기뿐 아니라 자신이 노래를 대하는 태도를 다시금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그녀가 말하길, 트로트는 제게 어떤 장르라기보단 제 삶을 통째로 표현하는 방식에 가깝다고 하더군요. 슬픔과 즐거움, 그 모든 감정을 소리로 풀어내는 과정에서 스스로도 치유받고 동시에 다른 사람에게도 기쁨과 위로를 줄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면모는 사실 김다현이 과거 소규모 행사나 거리 공연을 할 때부터 많은 사람들이 느꼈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디분 노래를 들으면 왠지 모르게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진다라고 얘기했던 것을 보면요.
어찌 보면 김다현이 겪어온 스토리는 어머니와 딸이 함께 고난을 이겨내고 그 과정에서 음악이 얼마나 큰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한편의 드라마 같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이 길을 걸어도 되는 걸까라는 의문을 수도 없이 품었겠지만 그때마다 옆에서 손을 잡아준 사람, 바로 어머니가 있었기에 지금의 김다현이 존재하는 거죠. 그리고 그런 김다현의 목소리를 통해 또 다른 누군가도 자신이 놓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프로그램 관계자들은 김다현이 가끔 일본 행사장에서 한국어로 트로트를 부를 때 관객들이 뜨거운 눈물을 흘리기도 한다는 에피소드를 전했습니다. 언어는 다를 수 있으나 진심이 담긴 목소리는 국경을 초월해 사람들의 가슴을 울린다는 것을 증명하는 셈이죠. 이는 김다현 스스로가 자각한 부분이기도 해서 그녀는 더욱 본인의 이중 문화적 역량을 살려 무대마다 새로운 시도를 계속하고 있다고 합니다. 방송 마지막에는 김다현이 간단한 라이브 무대를 선보였는데 이번에도 어머니가 객석을 지켜보고 있었다고 해요. 두 사람이 눈이 마주쳤을 때 어머니가 환한 미소로 고개를 끄덕여 주었다는 사실이 살짝 전해졌고 그것만으로도 스튜디오 전체가 훈훈한 감동에 휩싸였다고 합니다. 진행자 역시 김다현 씨 노래에는 어머님의 응원이 스며들어 있는 것 같다. 그게 곧 시청자들에게도 전해지는 것이라며 어머니의 존재를 다시 한번 강조했죠. 결국 김다현이 보여준 이번 아침 마당 출연은 어렵고 힘든 시절을 딛고 성장한 한 가수의 이야기이자 가족이라는 든든한 뿌리가 어떻게 사람을 이끌어 주는지에 대한 생생한 사례가 되었습니다. 더불어 가요계에서 트로트라는 장르가 세대를 넘어 국경까지 넘어 사랑받을 수 있음을 다시금 확인시켜준 무대이기도 했죠. 무엇보다 그녀가 앞으로도 어떤 노래를 들고 어떤 메시지를 담아 팬들 앞에 설 것인지 기대하게 만드는 순간이었습니다. 방송을 본 시청자들은 정말 마음이 뭉클해졌다. 나도 가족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해야겠다. 가수 김다현. 이름은 들었지만 이렇게 진솔하고 멋진 사람이었는지 몰랐다 등 다양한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그만큼 하나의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가족의 소중함과 꿈을 향한 도전의 의미를 다시 곱씹게 만든 계기가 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김다현 본인도 이 방송 후에 에스엔에스를 통해 많은 분들이 주신 격려와 응원 덕분에 저와 어머니가 함께 울고 웃었던 지난 시간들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진다. 앞으로 더 좋은 노래로 보답하고 싶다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이를 본 팬들은 언제나 함께할 테니 힘내서 노래해달라며 따뜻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결국 이날의 아침마당은 잔잔하지만 강렬한 울림을 남긴 프로그램으로 기억될 듯합니다.
김다현의 진심 어린 이야기와 어머니와의 애틋한 관계, 그리고 궁극적으로 음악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고 치유받는 인간의 모습이 오롯이 드러났으니까요. 어떤 의미에서는 예능보다 훨씬 더 깊이 있는 휴먼 다큐를 보는 듯한 감동을 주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앞으로 김다현이 또 어떤 경로로 어떤 음악적 도전을 이어나갈지는 지켜봐야겠지만 적어도 이번 방송을 통해 얻은 느낌은 하나입니다. 그녀는 노래를 통해 세상에 따뜻함을 전하고 싶다는 확실한 목표를 가졌고 그것을 위해 모진 풍파와 역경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머니라는 든든한 동반자가 여전히 함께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될수록 김다현이라는 가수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이미 그녀가 걸어온 길을 보면 한 단계 한 단계 도약을 거듭해왔는데 그 원동력에는 가족의 사랑과 본인의 끊임없는 노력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지금도 그 스토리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나도 힘이 되고 싶다고 말하는 김다현. 그녀가 노래를 통해 전하는 메시지는 분명 앞으로도 계속 많은 이들의 가슴에 닿을 것이며 그때마다 이 사람이 어머니와 함께 어떻게 이 자리에 왔는지 떠올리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김다현이 일본에서 활동하며 쌓아온 실력과 무대를 국내에서도 더 자주 접할 수 있길 바라는 팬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침마당 출연으로 화제를 모은 만큼 다른 예능이나 콘서트 등을 통해 한국 시청자와도 만남을 이어 가길 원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죠. 김다현이 그 기대에 어떻게 응답할지, 또 어떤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펼쳐나갈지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어찌됐든 이번 방송이 가져다준 큰 울림 덕분에 김다현은 일약 가수 이상의 존재로 자리매김했다는 평도 듣고 있습니다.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이야기와 감정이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의 핵심에는 한결같이 가족, 특히 어머니가 있죠. 결국 이런 내용을 알게 된 시청자들은 어머님이 정말 대단하시다. 김다현 씨가 그 사랑을 평생 간직하며 멋진 노래를 불러주면 좋겠다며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듯 김다현이 보여준 가족애와 예술가로서의 열정은 우리에게 인생의 어려움 속에서도 결코 꿈과 희망을 버리지 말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는 늘 곁에서 지켜봐주는 누군가가 있다는 사실, 한마디의 응원과 지지가 인간을 얼마나 강하게 만드는지 다시 깨닫게 하죠. 이런 면모야말로 김다현을 비롯해 많은 아티스트가 청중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침마당이라는 플랫폼을 통해 우리의 마음 깊숙이 다가온 김다현의 이야기.
방송이 끝난 지금도 에스엔에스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김다현 모녀의 모습을 되새기며 눈물 났다, 온 가족이 함께 봤는데 정말 뭉클했다 같은 감상들이 공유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김다현이 전할 새로운 노래와 무대가 궁금해지는 순간이고 그때마다 어머니에게 건네는 애정 어린 시선이 또 한 번 비춰지길 바라게 됩니다. 이상으로 김다현이 들려준 감동적인 사연과 트로트에 대한 열정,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의 힘이 얼마나 큰 의지가 되는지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마치 한 편의 영화 같은 스토리를 실제로 살아낸 그녀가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의 노래를 전해주길 기대해봅니다. 어려움을 겪는 모든 이들에게 나도 이렇게 일어섰으니 여러분도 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건네는 듯한 김다현. 그녀의 행보가 앞으로도 아름답고 빛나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